아니, 좀 잘 생각해봐. 이게 뇌전주X니까 뭐 첫 번째 방안, 앞에 몸빵을 깔고 사냥을 한다. 이거고, 두 번째 그냥 개 맞으면서 너 죽고 나 죽자 한다. 이거잖아. 이거 아니에요? 아, 코끼리 넣으라고? 그렇다고 지금부터 가? 그 지금부터 가? 세 번째 아이라바타 선택해서 필수로? 네 번째 각도철까지. 어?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아니 위에 세팅이 대부분일 텐데 나 같은 세팅이 대부분이잖아요. 이게? 이렇게 가? 근데 지금 사냥터가 그렇게 만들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이게 최선인 것 같은데, 이게 1번이? 1번이 최선 아니에요? 앞에 몸빵을 깔고 사냥을 하던가. 라시아 쓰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라시아. 그래서 라시아 보호막도 녹아버린다며. 그것도 임시 아니에요? 임시? 뭐 요게 아니에요? 요거? 1번에? 1번에 뭐 요게, 라시야 보호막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거? 뭐 여기에 이렇게 플러스 될 수 있잖아. 여기서 플러스, 여기다 플러스 될 수도 있고, 여기다 플러스 될 수도 있고, 어? 그럼 어떡해? 방법이 뭔데요? 방법. 버텨보자 이거죠. 잠깐. 그러니까 이거 아니에요? 지금 2번? 2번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2번? 2번 말하는 것 같아. 아니 지금 여러분들 생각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생각? 어떻게 생각해? 진짜 저 궁금해서 그래요. 아니 어떻게 사냥을 해야 돼요? 지금 저처럼 이런 분들이 태반이라는 거니까. 이런 분들이 장수 세팅도 이런 분들이 태반이고, 음? 개인적으로 처맞으면서 사냥하는 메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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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은 2번 두 번째 방안 아니에요? 주작부 무조건 끼고? 주작부? 주작부 무조건 끼고? 2번 메타? 아, 지금 생각은 2번 메타다?
여기저기 왕마 따랑해. 당신은 BJ 한 명을 구원 중입니다.
어차피 몹들이 본진만 <laughs> 개노린다고요? 아, 1번 메타는 그럼 뚫고 온다는 거잖아. 1번 메타. 1번 메타. 1번 메타고, 2번 메타 아니고. 아니, 이게 세 번째가 되려면, 아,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까요? 3번이나 4번이 되려면 1번, 5알, 2번 두 개 중 한 개는 돼야 됨. 와, 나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아니, 3, 4번까지 준비가 되려면, 1번이나 2번이나 일단 해야 돼. 두 개 중 하나 해야 된다니까? 어? <laughs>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아니, 지금 내가 봤을 땐 1번이나 2번 둘 중에 하나는 해야지. 그냥 강내만 되는 사냥터 뿐이 못함. 팩트다. 어? 어. 답이 없어요. 지금 그냥 변하는 건 없는 것 같은데? 두들겨 맞고 못한다고? 그럼 2번 못한다는 거네. 2번 못하는다는 거네. 뭐, 전설장수 넣으면 되나요? 뭐, 전설장수 넣으면 될까요? 과연? 아니, 라시아까지 하고 <laughs> 라시아까지 해봤는데 다 뚫는다고? 뭐 어떡해? 짤딜 보조되니까? 응? 나 1번이나 2번이 돼야지 얘네를 쓸 거 아니에요, 얘네를. 1번이나 2번이 돼야지 얘나 뭐 얘를 쓸 거 아니야. 아이라바타나 각도철 이거 두 개 중 하나 쓸 거 아니야. 1번이나 2번 둘 중에 하나 돼야지 쓸 거 아니에요. 어? 요 4번은 1번 쪽에 들어가는 거잖아. 이 네 번째가 4번. 3번은 1번, 2번째에 들어가는 거고. 네네네. 3번은 1번이나 2번 쪽에 들어가는 거고, 4번은 1번이잖아요. 4번은 1번이잖아요. 몸빵이 있는지 없는지 체감도 안 한다고? 대길이한테 가면 몸빵이 한 방이에요. 어차피 한 방이에요. 한두 방이 죽어요. 오로치도 한두 방이 죽고 각도철도 몇 방 안에 죽어가지고 대길이 앞에서. 그 대길이야 내준주라도 걸리니까 상관없지. 그것도 답이 없으면 거의 끝나는 거 아니에요? 뭐 이거 일단 내일 돼봐야지 알지. 내가 봤을 때 내일 돼봐야지 알아. 안 그러면 못할 것 같아. 이거 아니면 이건데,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요, 지금. 이거 1번? 아니면 2번? 어? 1번 아니면 2번 둘 중에 하나로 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만약 각도쳐서 하면 전진 포지 잡고 패야 된다고? 그러니까 몸빵을 앞쪽에다 몰아서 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몰아서?
제이슨 Y 따랑해.
어?
당신은 BJ 한 명을 구원 중입니다.
1번 아니면 2번이잖아. 1번 아니면 2번. 뭐 두 개 중 하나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어? 1번 아니면 2번인데, 어? 4번은 4번이 이쪽에 들어가잖아요, 여기. 어? 4번이 1번에 들어가고, 어? 여기 3번 들어갈 수 있고, 여기도 3번 들어갈 수 있고.
근데 몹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사기라고요? 그러니까 4번은 요쪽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4번은 각도 처리 1번 쪽에 들어가는 거라서 뭐 답이 없는데? 그러니까 대봐야지 알지. 뇌전주가 X니까 뭐 어떻게 사냥을 해야 되는지 파악을 해봐야지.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나와봐서 또 정보는 또 공유가 될 테니까 어차피 공유가 될 거니까. 조합 휴전부 쓰면 되나? 근데 조합 휴전부도 안 먹히는 애들 있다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합 휴전부 되는 애들 깔고 와? 조유부? 조유부도 안 되는 애들 있다며. 안 되는 애들 있다며. 응? 그러면 필요가 없지. 조유부 안 걸린다고요? 그럼 뭐 어떡해. 그럼 2번이네. 1번은 1번 OR 2번 두 개 중 한 개인데요? 두 개 중 한 개 아니에요? 사냥 방법? 그러면? 두 개 중 하나네. 1번 아니면 2번이네. 어? 2번일 듯? 그럼 뭐 저항이 낮아지는 건가? 아니 근데 개 아프다는데 다 개 맞으면서 사냥한다고? 2번? 2번일 것 같다? 아, 다들 어떻게 생각했어요? 다들 2번인 것 같아요?
알스토리아 따랑해. 당신은 BJ 한 명을 구원 중입니다.
2번? 다들 2번에 좀 치우쳐 있습니까? 다들 2번 쪽에? 2번 쪽에 치우쳐 있으세요? 주작부 차고 니 죽고 나 죽자? 라시아 무조건인가 보네요. 라시아 있어봤자 금방 뜬대요. 근데 이거 라시아도 잠깐이에요, 잠깐. 이것도 잠깐이에요, 이것도 잠깐. 이것도 계속 쳐줘야 된단 말이야. 이것도 계속. 이것도 계속 쳐줘야 돼. 뚫리면 계속 쳐줘야 돼, 계속. 계속 쳐줘야 돼가지고. 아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1번이에요, 1번이에요? 1번이 되려면 3, 4번은 어차피 그냥 부가적인 거라서 3, 4번은 부가적인 거예요. 2번? 답들이 없으신 거 보니까 2번이 좀 많은데? 2번이 좀 많다. 내일 나와봐야지 알아. 그리고 흑룡담처럼 또 패치합니다. 한 해, 그러니까 1개월에서 한 3개월, 까지는 지켜봐야 됨. 내가 봤을 때 좀 그렇거든요. 신사냥터 나면 1개월에서 3개월 안은 지켜봐야 되는 것 같은데.
딜이 진짜 에바인 것 같고. 이게 대부분이라니까. 지금 이 세팅이 대부분이라서 제 세팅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제 세팅일 것 같고 답이 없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도철 도발도 안 먹히면 그럼 4번 필요 없네. 도발 안 먹히면. 도철 쓰는 이유가 도발 때문에 쓰는 이유가 좀 큰데, 확실한 어그로. 도철 쓰는 이유가 확실한 어그로잖아요. 확실한 어그로 때문에 쓰는 건데 안 먹히면 쓸 필요가 없지. 잘 안 먹히면 쓸 필요가 없죠. 확실한 100%, 그동안 100%에 확실했는데, 쓰는 이유가 본진이 도철 써서 잘 안 먹히면 본진으로 몰이된다는 건데 그게 필요가 없는 거지. 결국 필요가 없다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서 일단 이 얘기는 내일 해봅시다. 내일 나와봐야지 해볼 것 같아요. 계속 소환해야 돼? 철게리처럼 철게리 패는 것처럼. <laughs> 그러면 다 터진다고? 그래. 결론. 나와보고 1에서 3개월까지는 지켜봐야 된다. 이게 결론인 것 같아. 결론. 결론은 <laughs> 나와보고 1에서 3개월까지는 지켜보고 패치하는 거 봐야 된다. 이거예요, 이거. 이게 답인 것 같아. 이게 지금 결론을 할 수 있는 것 같아. 결론은 이거 말고는 생각이 안 나거든요. 확실한 생각은 안 나요. 결론은. 확실한 생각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뭐 꼭, 예, 예, 정답. 정답. 사냥터는 많다. 그렇지. 저것도 답입니다. 남들이 리뷰해주고 들어가면 됩니다. 저것도 답이에요. 많은 답들이 많아요. 답은 많어. 내가 안 해도 누군가는 한다니까. 근데 나는 해야 돼. 나는 뭐야? 난 왜? 여기까지 얘기합시다.